칠일 칠일 칠일.
<gasps> 우와! 이거 뭐야? 왜 받았어?
이거?
어.
하연이가 이거 말했다?
은재 은서 생일이라?
어, 이건 지우개고 이건 도장 주는 거야. 이건 색연필이고.
우와.
이거 내 거다.
어떤 게 은서 거예요?
이거요.
우와.
이거는 은재 거.
봐봐. 이렇게 선물을 많이 받았어?
나 한번 태윤이가 준 거 먼저.
응? 어, 왜 뽀뽀를 해?
아니, 이거 먼저. 여기 은재
맞아. 그거 태윤이가 뭐라고 썼나 보자.
은재.
은서야, 생일 축하해. 사랑해, 태윤이가. 그러는데?
예!
<laughs>
뭐, 뭐, 뜯어볼게요. 어머, 이거.
우와, 너무 좋다.
이거 기름도 만들 수 있어. 나 먼저 이거 먼저.
어, 봐봐. 은재야 생일 축하해. 지은이가 이거 생일 선물해줬네.
맞아. 이거 지은이 폰지야 뭐 이거?
어? 봐봐. 편지에 뭐라고 썼나 볼까?
폰지 뭐야? 어, 이거 폰지 아니야.
우와. 은재야 생일 축하해.
에.
유빈이가 이러네. 뭔가 한번 뜯어보자.
어, 이거 이거 안 돼. 어, 어.
어어. 어어. 뭘까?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
우와, 색칠놀이 너무 예쁘다. 유빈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엄마, 엄마 이렇게 많이 받았더니. 엄마 이게 안 뜯어져. 엄마 이거 엄마 이거 꺼줘.
그거는 누구야? 봐봐. 이거 태윤이야, 태윤이. 태윤이가 은, 은재야 생일 축하해. 은재야 사랑해.
와, 나 이거.
그러는데? 오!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건 까봐. 엄마 나 이거 한번 까줘.
한번 뜯어봐.
나 못 뜯어. 근데 못 뜯어.
다른 거 먼저 뜯어봐.
응, 엄마 이거 이거 지은이 거.
지윤이 거 먼저?
엄마 이거 옷이야 이거.
지윤이 거 먼저.
엄마 이거 옷이야 옷.
어? 우와! 너무 예쁘다. 태윤이가 은재 옷을 사줬어.
옷이다 옷.
고맙다고 해. 태윤아.
고마워.
<laughs> 자, 은서가 여기 뜯어봐.
태윤아. 엄마 이거 가 이거는 어 뜯었어.
어, 어,
이거는
음.
하루리 하루리.
하율이 봐봐.
우와.
하율이가 은재에게
하루리 고마워.
뭘까요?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우와, 블럭놀이야.
나 이거.
지윤이가, 지윤이가 은서한테 블럭놀이 선물해줬어. 고마워 해야지.
지은아 고마워. 사랑해.
<laughs> 또 다른 거.
다음 건 태윤이.
응. 태윤이가? 태윤이가 선물을 뭐 해줄까?
태윤아 고마워.
응, 태윤이가 사랑해 은서야 그렇게 써놨어.
근데 이거 안 뜯어.
응, 이렇게 뜯으면 되지.
이거 핀이야, 핀. 핀. 엄마 이거 핀이래, 핀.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봐봐.
옷이야.
<gasps> 너무 예쁜 핀이다. 하율아 고마워.
고마워. 와!
이게 강의가
태연아 고마워.
<laughs>
사랑해.
사랑해.
그 다음에 강이 이거.
어? 그건 누가 줬냐면 봐봐. 은서야 생일 축하해. 강희가. 강희.
강이.
어.
강이야 고마워. 이것도 강이가 줬어.
어. 강희가 뭘 줬을까? 봐봐. 보여.
우와.
우와 너무 예뻐.
이건 뭐야? 어, 진짜 많이 줬다.
응.
다음에
다음은 누구야요?
은별이.
보자.
은별이.
친구야 생일 축하해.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우와.
은별이가.
강이야 고마워. 은별아 고마워.
강희야, 강희가 보내준 거 봐봐. 우와 너무 예쁘다.
강이야 고마워. 택배로 보내줬는데 이거?
고마워.
이거 아니? 와 이거 택배로 보내줬는데?
오, 택배가 왔어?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봐봐. 우와.
이거 누구 거야?
이거는 봐봐. 은서야 생일 축하해. 황보채이.
홍보 채, 채야 고마워.
아, 채이야 고마워. 뭘까요?
뭐야? 아, 뭐야? 안 뜯어. 어, 여기 테이프 또 있다. 이거 안 뜯어.
응. 궁금하다. 그치?
엄마,
응?
이건 엄마가 뜯어줘.
그거 엄마가 뜯어서 못 듣겠어?
이거 한국체이가 줬어, 이것도.
와, 채이가 이렇게 선물을 꽁꽁 싸매서 은서가 풀을 수가 없어. 어떻게 하지? 다른 거부터 뜯어볼까?
엄마 이거 가져.
채이가 해준 거야, 채이가.
이거.
그거 봐봐. 헉, 그거 누가 해줬을까?
다른 거 이거.
짜자잔. 은서야 생일 축하해. 서한이가 박수.
다하나, 다하나 고마워. 이건 누구야 이거?
<laughs> 봐봐. 그거 봐봐.
정하은?
어?
정하은.
봐봐봐.
정하은이야, 정하은.
은재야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같이 놀자. 다은이가 허다은.
호다?
어, 봐봐. 허다은. 다은이가 이름 썼어. 다은이 이름도 잘 쓰네. 다은이한테 얘기해.
아, 다은아 고마워, 사랑해.
응.
잠깐. 오, 너 이것도 시크릿 왜?
은재서가 시크릿 츄즈 정말 좋아하잖아.
나도 저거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마그네틱 코디놀이.
맞아.
여기를 뜯으면 돼요.
어, 물티슈.
보여줘.
몰라.
못 가요.
물티슈인데?
응?
엘사! 엘사 물티슈!
이거는 바로바로 <gasps> 엘사 마스크야. 너무 예쁘다.
아!
<laughs>
이거 포장.
응. 다은아, 다은이가, 아, 다은이 뭐라고 써줬냐면, 은서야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이거는 엘사 마스크야.
우리 무지개 동산에서 같이 놀자. 다은이가. 다은이!
고마워.
<laughs>
안 돼. 엄마 이거 또 까보자. 이건 태양표도 없네.
응. 선물 너무 많이 받았다.
어. 어, 이거 티끌이 주주다. 엄청 많이 받았지?
응. 이렇게 많이 받았어?
엄마가 테이프 꼼꼼히 싸서 너무 안 까져.
너무 예쁘다, 그치?
엄마 나 이거 까줘.
보여줘봐.
시끄이 주주.
우와, 너무 예뻐.
시끄이 주주야.
응.
엄마 이거 까줘.
응?
엄마 이거 까줘.
또 있어? <gasps> 몇 개가 더 있는 거야? 이거 누가 썼나 보자.
엄청 많아.
은서야, 생일 축하해. 유빈이가.
유빈아 고마워.
<laughs>
응.
유빈이는 뭘 선물해줬을까, 은서한테? 응?
유빈이는 나 이거 줬는데.
진짜? 은서는 뭘로 해줬을까?
너도 까줘.
응? 여기를 뜯으면 되지.
이거 엄마가 해.
봐봐, 봐봐. 왜, 왜, 뭔데, 뭔데?
그래.
뭔데, 뭔데? 궁금해. 색칠놀이!
엄마 나도 이거 까줘.
이것도 한번 까보세요.
까볼게요.
네. 황보채이가
한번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뭔가 딱딱해.
어? 뭐가 딱딱해?
뭔가 딱딱해.
도대체 뭘까?
어, 딱딱해. 뭔가 딱딱해.
정말 힘들군. 응, 정말 힘들어.
음, 음.
채이야, 이거 도대체 어, 뭐니 이거?
이거 뭐니?
어? 알려줘라.
이거 누가?
나봐, 당겨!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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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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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당겨, 당겨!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당겨, 당겨.
응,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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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호세는 뭐가 보내줬다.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도대체 뭐야? 너 뭐야?
이거 뭐야?
어, 너 뭐야?
이거 뭐야?
어, 이렇게 힘들게 포장을 하다니.
머리 케이크
음, 음. 바로 바로.
팔 지르는 거. 아니야.
이거 세수하는 거네.
맞아, 내가 얘기했지?
예쁜다. 제이야 고마워.
엄마, 내가 해, 얘기했지?
왜?
내가 그거라고? 내가 테디베어가 맞지?
진짜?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자, 이제 친구들한테 인사해.
나는 고마워. 또 있는데?
또 있다고? 갖고 와봐.
아니, 이 녀석 몇 개 하는 거야?
아, 이 녀석 몇 개나 더 받아야 돼.
아, 아직 안 깠네, 다.
어, 다 또 까봐.
우선 의장 가져가자.
불러봐.
너가 이것만 해줘. 나도 지금 어, 너 그럼 그거 할래. 나 이거 해. 어, 너 이거 엄청 큰 거야, 너.
우와, 그거 은서 건데 누가 줬나 보자.
아, 내가 할게.
자, 읽어야지.
은별이 거.
은서야, 늦었지만 생일 축하해. 지금처럼 밝고 착한 아이로 자라렴.
응.
하은이랑 다음에 함께 놀자. 축하해. 정하은, 하은이.
하은아, 고마워.
<laughs>
이거 한번 뜯어볼까?
응, 이거 누군데? 친구야, 생일 축하해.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 은별이가, 은별이.
아직도 은별이 친한데?
은별이. 지금도 친해? 앞으로도 계속 계속 친하게 지내지.
알겠어.
어. 자,
이거 뜯었어.
봐봐. 뭔데?
와,
우와, 하은아 고마워. 사랑해. 너무 예쁘다, 그치?
시끄리끄리 그림 그리기네.
음?
시끄리끄리 그림 그리고 이거 한번 뜯어볼게.
음? 야, 그거 은서 거잖아. 너가 뜯으면 어떡해.
뜯어, 뜯어.
우, 하율이 준 거 뭘까요?
뭐야? 이게야? 어머, 은서는 빨간 리본이야.
왜, 왜? 은서는
빨간 리본.
빨간 리본이야?
초코.
봐봐.
은서, 은서 빨간 리본이야.
봐봐. 아, 예쁘다. 하율이.
하율아, 고마워.
하율아, 고마워.
응, 내 고맙다. 안 뜯어. 이건 뭐야? 왜 안 뜯었어? 이거 뭐야?
응? 여기를 뜯으면 되지.
뜯어져? 나 만개 가졌을까?
여기를 뜯으면 되지.
나 이거 해주는 나 이거. 나 이거 해주는 어?
샹. 이거 못 가.
이거 택배야?
응. 우와.
이것도 한번 열어보자.
한번 열어봐.
열었어.
뭐가 나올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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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뭐야 이거? 와! 이거 짜잔!
아, 너무 예쁘다, 그치?
은재 이거 봐봐.
바로바로 이거였어. 자, 친구들한테 인사하자. 이렇게 많이 생일 선물 줘서 고마워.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엄마, 이거 한번 해볼래, 엄마.